일. 쉰두 개사 이 점 삼억 주 의무 보유 해제 예정. 다음 달 두산 로보틱스와 코오롱 티슈진 등 쉰두 개사의 이억 삼천만 주가 의무 보유에서 해제됩니다. 대규모 물량이 시장에 풀릴 예정이라 투자자들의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증권사 삼 분기 호실적 전망. 국내 증권사들이 삼 분기에도 호실적을 이어갈 전망입니다. 증시 호황으로 거래대금이 늘고 신용거래융자도 급증하면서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큰 폭으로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삼. 주택가격 통계 신뢰성 논란. 전문가들은 현행 주택가격 통계가 거래 취소나 무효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실거래가 중심의 신뢰성 있는 통계 개편이 시급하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사. 한국증권금융 창립 칠십 주년 컨퍼런스. 한국증권금융이 창립 칠십 주년을 맞아 국제 컨퍼런스를 열고 자본시장 선진화와 투자자 보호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글로벌 금융기관들과의 협력 확대도 함께 추진됩니다. 오. 일정실업 주식 분할의 나흘 연속 상한가. 주식 분할 소식에 일정실업 주가가 나흘 연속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발행 주식수가 기존 백이십만 주에서 육백만 주로 늘어나며 거래 활성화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됐습니다. 육. 엘엔씨바이오 백구십삼 퍼센트 폭등 후 과열 논란. 스킨부스터 리투오 흥행으로 엘엔씨바이오 주가가 연저점 대비 백구십삼 퍼센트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실적 부진과 해외 승인 지연으로 valuation 과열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칠. 트럼프 대마 영상 공유에 관련주 급등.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대마초 관련 영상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한 소식에 국내 대마 관련주들이 급등했습니다. 에머리지는 상한가를 기록했고 다른 관련 종목들도 줄줄이 올랐습니다. 팔. 에이치디차이파크몰 결혼 수요 회복에 매출 급증. 결혼 준비 수요가 다시 늘면서 에이치디차이파크몰 리빙 상품군 매출이 오십구 퍼센트나 뛰었습니다. 대규모 체험형 리빙 매장을 앞세운 전략이 소비자들의 선택을 이끌었습니다.